오늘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 하는 제목으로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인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이 디모데전서를 통해서 권면하고 그에게 힘을 주고, 또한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은 세상 가운데 영적인 싸움, 선한 싸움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선한 싸움을 싸워서 승리해라 하는 서두의 말씀을 그에게 권면했습니다. 그래서 기도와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십팔 절에 일 장 십팔 절에 그 말씀이 있고요. 또한 십구 절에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리고 그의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선한 싸움을 싸우되 무엇을 가지고 싸우냐면 너의 선한 양심을 가지고 그리고 믿음으로 싸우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싸울 때는 도구가 필요하죠. 군인에게 있어서 전쟁을 할 때 무기가 필요하듯이 우리가 이 땅에서 선한 싸움을 싸울 때는 반드시 믿음으로 싸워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와 함께 선한 양심을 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우리가 선한 양심 없이 믿음이 온전할 수 없고요. 선한 양심 없이 또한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없습니다. 영적인 싸움은 모두 선한 싸움입니다. 그래서 악한 자와 싸울 때 우리가 악을 가지고 그들, 그 악한 자를 대적하는 게 아닙니다. 악한 사탄일지라도 우리가 선한 양심을 가지고 믿음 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선한 싸움을 싸우라. 선한 양심 가지고 믿음 가지고 싸우라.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이제 오늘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내용은요. 너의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 그 말이죠. 권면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다. 기도하면 승리할 수 있다 그 말이죠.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싸우지만 그 싸우는 자가 반드시 해야 할 것이 기도라 그 말이죠. 우리가 기도 없이 믿음을 온전히 유지할 수 없고요. 또 기도 없이 온전한 삶을, 싸움을 싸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요, 우리에게 무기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죠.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하나님 온전히 알 수 없고 뜻을 알 수 없고요. 기도 없이는 하나님과 교통, 교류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이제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기도를 권면하는 내용인데요. 이 말씀 한 절 한 절을 통해서 아, 기도의 의미, 왜 기도해야 하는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먼저 기도를 하라고 하면서 기도를 네 가지로 분류했습니다. 간구, 기도, 도고, 감사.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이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가 먼저 간구하는 기도가 있죠. 어떨 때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를 하냐면 급할 때, 위급할 때, 그리고 우리가 빨리 무엇인가를 이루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할 때 우리가 간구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간구죠. 하나님 이것만은 꼭 해주셔야 합니다. 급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그 말이죠. 하나님, 이게 우리가 간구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그 간절함을 하나님 들으, 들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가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또 곧 기도라고 말하죠. 기도가 기도죠. 그런데 이 말의 기도는요, 일상적인 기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 대화를 하잖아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대화가 필요합니다. 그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어떻게 어떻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일상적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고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그 뜻을 묻고 하는 일상적인 대화 같은 기도, 이게 기도입니다. 급할 때 하는 간구가 있고 일상적인 기도, 기도가 있죠. 그 다음에 도고입니다. 이 도고는 남을 위하는 중보기도라고 우리는 말하죠. 이 도고입니다. 남을 위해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를 붙들어 주세요. 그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를 살려주세요. 우리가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것도 하나님 들으신다 그 말이죠. 도고, 기도해라 그 말이죠. 그 다음에 감사. 우리는 감사와 기도는 다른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이 기도의 가장 짤막한 기도가 감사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입니다. 근데 이, 이 문맥이 가장 짧잖아요. 감사는 누구를 향한 거죠? 하나님을 향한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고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손으로 감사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목으로, 이 노래로 감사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나의 삶을 통해서 감사할 수 있고 감사죠. 그러니까 감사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내 입을 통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것도 기도입니다. 내 삶의 기도라는 말이 뭐냐면 내가 살아, 살아있는 동안에 늘 기도하는 것도 기도지만 내가 신앙의, 신앙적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앞에 기도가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기도하라. 근데 기, 기도 어떻게? 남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너의 일상 가운데 늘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기도하고 그리고 급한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그런 기도를 가르친 겁니다. 기도하라. 그러면서 이절에는 이제 어떤 일정한 어떤 범위를 정해주는데요. 물론 기도는 범위가 있지 않습니다. 기도의 범위를 우리 사람들이 정한 게 있는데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대교리 문답에 보면 문, 문답 백오십팔 번에 이렇게 있습니다. 무엇을 기도할 것인가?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인가? 아, 그런 질문을 하고 거기에 답이 있는데 뭐라고 하냐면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당연한 거죠. 내 영광, 내 잘 되는 것, 내 복된 것을 위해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랍니다. 하나님 영광 드러내 주세요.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전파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죠. 그 다음에 교회의 안정을 위해서 기도하랍니다. 안녕. 교회가 번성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라는 게 세워지고 계속적으로 번성하지 않았습니다. 핍박을 받을 때도 있었고요. 교회가 분열될 때도 있었고요. 교회가 성장하지 못하고 침체할 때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가 망가져버린 적도 있었습니다. 왜곡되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평안하고 안정될 때는 하나님을 찾는 시간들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평안하고 안정할 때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자연재해가 있다든가 우리 건강이 위협을 받는다든가 또한 세상에 전쟁이 일어난다든가 위급한 상황이 일어나면 우리의 신앙을 챙기기가 참 어렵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런 위급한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지만 대부분 일상적으로 위급한 상황이 오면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이 한정적이 돼요. 예배를 못 드린다 그 말이죠. 여러분, 기근이 왔는데 사람들이 기근이 있어도 내가 굶주려도 교회 간다 그렇게 합니까? 바이러스가 창궐해서 사람들이 서로 죽어나가고 병이 드는데 그래도 나는 예배, 예배를 지켜야지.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수만 많아집니까? 그렇지 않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의 안정을 위해서 기도하려면 먼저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 시대가 평안하게 하시고 이 시대가 안정되게 해주세요. 그걸 기도해야 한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또 이 문답 백오십팔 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랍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다음에 교회의 안녕을 위해서, 자신의 필요를 위해서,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내 욕심, 내 죄된 것 이런 걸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안녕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것이 기도해야 할 이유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나의 필요를 위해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그 다음에 교회의 안녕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절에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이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하랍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그 이유는 모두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임금들과 높은 지위, 위정자들을 말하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내용이 왜냐 그 말이죠. 그 사람이 왕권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요? 대통령 오래 하기 위해서요? 국회의원 오래 하게 하기 위해서요? 그게 아니라 그 말이죠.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이유가 있다 그 말이죠. 그 사람들이 온전히 나라를 공의와 정의로 세워야 되고, 그들이 온전히 국민을 위해서 일해야 되고, 그들이 온전히 자신의 희생적인 삶을 통해서 국가를 온전히 보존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들이 믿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 믿는 자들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야 하나님 그들을 사로잡아 준다 그 말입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러면서 이는 그 이유는 우리가 모두 경건과, 이 경건이라는 게 뭐냐면 구별된 겁니다. 경건. 여러분, 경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구별돼야 되죠. 그러니까 구별하려면 어떻게 해요? 공의와 정의가 있어야 합니다. 나라가 공의와 정의로 세워지지 않으면요, 불법적인 나라가 되면 어떻게 할까요? 백성들, 국민들이요, 온전히 그 나라에서 버티기 힘듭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수준은 공의와 정의입니다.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는 나라는 선진국이고요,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지 못하는 나라는 후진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척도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공의와 정의가 실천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가 선진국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선진국가 되려면 나라의 부만 축적이 된다고 선진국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 나라의 법, 그 나라의 공의와 정의가 있느냐, 그것을 볼 때, 아, 그 나라가 선진국이라는 걸 판단하는 거죠. 이처럼 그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이유는 그들이 공의와 정의, 경건을 세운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이는 우리의 모든 경건과 단정함, 단정함이라는 건 질서를 의미합니다. 질서. 위정자들이 그들의 권력을 가지고 질서를 온전히 세우면 어떻게 될까요? 나라가 질서 있는 나라가 돼요. 그런데 위정자들이 그 권력을 가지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추구한다면 질서가 파괴되는 거죠. 이것도 선진국의 기준이 됩니다. 질서. 여러분, 나라가 질서가 있어야 그 다음에 사람들이 편하고 안정됩니다. 그래, 순서가 있는 거야. 그래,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일반적인 상식이 통하지 않습니까? 근데 질서가 없으면 상식이 없습니다. 이처럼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요, 공의와 정의와 그 다음에 질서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 말이죠. 그 다음에 고요. 이 고요는 안정된 겁니다. 평안하고 안정된 것. 여러분, 나라가 안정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위정자들이 정치를 잘해서 이 나라를 안정되게 만드는 역할을 해야 된다 그 말이죠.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국방이로나 모두 안정적이 될 때에 우리 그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평안함을 누리고 살아요. 그래야 교회도 번영이 되고요. 그래야 성도들도 믿음을 지키며 남에게 복음을 전하며 살 수 있다 그 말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 그것을 위해 기도하랍니다. 그 다음에 평안한 생활. 우리가 평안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더 찾습니다. 평안해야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다. 일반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경건과 단정과 고요함과 평안함, 나라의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나라의 질서를 위해서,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평안한 생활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 말이죠. 그들이 정치 잘할 수 있도록, 그들이 나라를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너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믿는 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나라의 티켓을 들고 가서 나의 반대 시위 운동하고 그런 게 올바르지 않습니다. 물론 예를 들어서 나라가 온전하게 나가지 않으면 그런 방법도 때로는 사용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사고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정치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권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온전히 정치를 잘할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들을 세웠으니 그들이 나라를 위해서 공의와 정의를 실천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나라가 번영된 나라로, 안정된 나라로, 질서 있는 나라 되게 하시고 하나님 부강한 나라 돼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나라 되게 해달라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게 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방향을 잃어버렸죠. 교회가 길거리로 나갑니다. 목사가 피켓을 두고 성도들을 이끌면서 많은 회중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고 있어요. 그게 복음인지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목사들이 좌파 우파로 나눠지게 되고요. 성도들이 목사를 좌파 우파로 구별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이게 교회고 이게 무슨 교회 안에 정치판이 들어섰습니까? 여러분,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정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복음이 흥왕된 것이고, 교회와 나라는 어떻게 분명히 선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나라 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게 교회라 그 말이죠. 그래서 교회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옳은, 옳은 길을 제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라를 마음에 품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그거 가르치는 겁니다. 디모데는 지금 어디에 있냐면요, 에베소라는 이 종교적으로 타락한 도시에, 그 당시에 소아시아에서 가장 큰 도시에서 목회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대신 그곳에 안, 목회를 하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그, 그 당시의 상황은 오늘날보다 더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종교적으로요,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고, 그 당시에 왕을 신성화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정치가 오늘날처럼 그래도 민주주의 정치가 아니라 그때는 왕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계급사회였다 그 말이죠. 그런 사회였 있을지라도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라, 왕을 위해서 기도해라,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온전하게 공의와 정의를 실천할 수 있는 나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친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이 나라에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마땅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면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받으실 만하다. 뭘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셔요. 그래서 성전에 보면 기도, 기도 향단이 있습니다. 하늘나라에 보면요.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는 게 하나님 앞에 그 향단, 기도의 단에 다 쌓인답니다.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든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축복하시고 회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사 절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하나님은 왜 그렇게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냐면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다. 여기서 모든 사람이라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의 의미는요, 원어를 봐야 이해하는데, 여기 모든 사람이라는 의미는요, πάντας ἀνθρώπους라는 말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하나님이 예정 가운데 있는 사람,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안정된 마음으로 전하게 되면요, 하나님 앞에 예정된 사람들, 하나님 앞에 선택된 사람들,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 그 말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을 구원, 하나님이 예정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다. 진리를 아는 대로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대로 이르기를. 그러니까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온전히, 온전히 전파될 수 있다고 말이죠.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를 해서 안정되게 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기도를 통해서 복음이 전, 전, 전파될 때 구원받을 사람들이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 앞에 이루고 하나님 앞에 모여들게 한다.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은 한 분, 중보자도 한 분, 우리와 하나님과의 중보자, 그분은 인간이신 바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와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전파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지식만 가득 찬다고 하나님을 알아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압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면요, 먼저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면 나를 알아야 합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데요? 죄인이라는 것. 그래서 신학에 가면, 신학교에 가면 신론을 배우면 하나님은 누구시냐? 그 다음 그리스도론을 배웁니다. 그게 누구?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인간론을 배웁니다. 인간, 인간이란 존재가 어떤 존재냐? 그걸 알아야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내 머리로 내 생각으로 하나님이 이렇다 저렇다 판단한다는 게 참 오류를 범하기 쉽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요, 자신의 머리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없고요, 이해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믿음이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맞이할 때, 그리고 내가 변화될 때 진정으로 하나님의 실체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한다고 아, 저 사람 하나님 많이 안다. 그렇지 않습니다. 목사라고 그래서 성경을 많이 안다고 그래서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구나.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인격입니다. 내가 변화되면 그 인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의 주인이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육 절에요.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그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신을 내줬는데 대속물, 대가, 값을 치렀다 그 말이죠. 대속물이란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시는 대속물, 대가를 치르셨다 그 말이죠. 언제요? 기약, 하나님의 예정된 그때에 이르러 하나님께서 예 세상을 예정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데요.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것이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증거를 통해서 우리가 그를 메시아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인침받게 된 겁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 말입니다. 칠 절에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의 스승이 되었노라. 자신의 간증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내가 이 일에 매인바가 되었고 이 일의 종이 되었고 이 일에 전파자, 전하는 자가 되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았지만 그분의 사도로서 내가 매인바 되었다 그 말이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요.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난 그렇게 됐다 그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 은혜를 깨닫는다는 게 뭘까요? 내 머리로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될 때 은혜를 깨닫게 돼요. 은혜도 그것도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이 내가 그 은혜로 전파자가 되었고 사도가 되었다. 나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다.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 내가 많이 배워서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 그 말이 아니라 자신은 가말리엘 문하생이었고요. 그 당시 최고의 학문의 그 수지, 수지자로서의 학문의 어, 계통을 가지고 있었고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습니다. 율법주의자였습니다. 철저하게 유대인으로서는 정통주의자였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자신에게 있어서 율법을 된다면 자신의 율법에 대해서 철저하게 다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학문적인 헬라 문화, 그 다음에 유대 문화, 그 당시에 그 번성했던 그 문화의 학문을 다 터득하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 같은 존재를 택하신가 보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내가 배운 그 학문을 하나님 쓰기 위해서 하나님 날 택하셨나 보다. 그래서 이방인에게 내가 스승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게 하셨나 보다. 당위성이죠. 그랬기 때문에 그렇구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고난을 주셨구나. 그걸 깨닫게 될 때가 있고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는 어려운 삶으로 이끌어 가셨구나. 그걸 깨닫게 됩니다. 이게 그때는 과거에는 고난이요, 나중에 뭐가 된 은혜입니다. 은혜로다, 은혜로다. 내게, 내게 주신 은혜로다라는 말은 모든 좋은 것이 믹서기, 믹서가 돼서 나에게 은혜가 되는 게 아닙니다. 나의 단점, 나의 어리석음, 나의 실수, 나의 배경, 나의 모든 것들, 내가 원치 않은 것일지라도 그것이 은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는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좋은 것을 골라서 요건 은혜, 요것은 은혜가 아니라 구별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가치로는요, 남이 가지고 싶은 거 갖는 게 은혜라고 생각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보면요, 남이 거부하는 것, 싫어하는 것, 피하는 것, 그걸 내가 가지고 있는데 그게 은혜예요. 은혜로다, 은혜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하나님을 따를 수밖에 없지. 그 은혜를 고백하게 된다니까요. 이게 신비입니다, 신비. 여러분, 그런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팔, 어, 팔 절에요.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그러므로 뭐라는 거예요? 남자들 기도에 힘써라 그 말이죠. 그런데 각처에서, 그러니까 각각의 자신이 속해 있는 곳에서, 교회나 가정에서나 어디든지 남자들의 기도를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분노와 다툼이 없이 그렇게 말합니다. 남자가 먼저 활동적일 때는 먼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분노를 화를 냅니다. 그 당시에 사고, 그 고대 사회에서는 남자들은 그것이 남자다움이라고 착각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싸움을 잘 일으키고요, 분노하고 다투고 일상적인 생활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남자들이 그런 일상적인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사-, 사고로, 그런 방식으로 살아가지 말고, 세상 사람들은 다투고 분낼지라도 너희들은 거룩한 손을 들어 하나님의 기도하기를 힘쓰랍니다. 그런데 여기 기도에 힘쓰라는 말을 하지 않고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거룩한 손이라고 말합니다. 거룩한 손. 이것은 우리의 편에서의 거룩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그거 거룩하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거룩한 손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여기 놀라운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하다는 의미가 뭐냐면요, 구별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요, 세상의 많은 일들 가운데 구별된 겁니다. 내가 구별된 삶을 산다, 기도하는 삶을 산다, 그 말이죠. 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는 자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 뭘로 구별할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 때 구별된 겁니다. 또 이 거룩한 삶이라는 게 뭐냐면요, 바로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의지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손을 든다는 건 뭐냐면 내가 내 두 손을 든다, 항복 그 말이죠. 그래서 고대 사회에서 손을 들 때 머리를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손바닥을 하늘을 향해, 하나님 내 모습 이대로 말이죠. 항복입니다. 전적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그 말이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 말이죠. 그게 바로 거룩한 기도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기도해라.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신다 그 말이죠. 성경에도 그런 예가 참 많습니다. 대표적으로요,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나갈 때 이스라엘 민족과 그 뭐, 어, 아말렉 군대가 전쟁을 할 때요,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전쟁에서 이겼고요, 손이 내려가면 이스라엘 민족이 밀렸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들을, 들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러분, 기도에서는 승리의 손입니다. 여러분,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손 내렸다고 기도하는, 기도 안 하는 거고 손 올렸다고 기도하는 건가요? 그게 아니라 백성들한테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너희가 전쟁에 이긴 것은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때 전쟁에 이기는 것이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마음에 뭐가 각인되죠? 기도하면 승리하는 거구나. 기도하면 이기는 거구나. 여러분, 기도했는데 안 된다. 여러분, 그런 거 없습니다. 만약에 내 뜻대로 안 돼도요, 하나님의 편에서 된 겁니다. 분명한 기도는 응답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목사로, 교사로, 이건 무슨 일이냐면요, 봉사하고 섬기는 일입니다. 이게 기도하는 손입니다. 이게 바로 섬기는 손이라 그 말이죠.
우리가 손이라는 의미는 일을 의미하잖아요. 기도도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섬기는 것도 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거 받으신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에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나옵니다. 사랑을 베푸는 손, 그죠? 강도를 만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를 만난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 이방인이죠. 그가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그가 선을 베풀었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베푸는 손, 선한 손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겁니다. 이처럼 섬기고 봉사하고 남에게 선을 베푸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손이라 그 말이죠. 또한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옳은 대로 인도하는 것, 뭘 말할까요? 전, 전하는 것. 예수께로 사람을 인도하는 것, 복음을 전파하는 것, 전하는 것, 그 말이죠. 전도하는 것, 그, 그 말이죠. 하나님께 영원히 별과 같이 빛나게 해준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손이 아름다운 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로도 우리가 삶으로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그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이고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삶이고 그것이 거룩한 삶입니다. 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처럼요, 거룩한 삶, 거룩한 손을 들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